뭔가 살궁이는 되어 있다라는 믿는 데가 있는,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이 보여져. 머리 써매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이고 뭔가 당당해, 당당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정신이 없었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좀 이사를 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정신이 좀 없어서 한 타임 좀 영상을 못 올렸어요.
음, 네, 네,
예. 근데 이제 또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근데 다음번에는 이 법당이 아닐 수도 있고 다음 법당에 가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좀 늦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랜만에 보시니까 더 잘 봐주실 수 있겠죠?
글쎄, 그럴까? <laughs> 네.
사주를 드려보겠습니다. 여자분이에요. 성은 안 드릴게요. 왼손잡이랍니다.
왼손잡이래?
네.
그걸 왜 가르쳐 주는 거야? 그걸 나한테 힌트라고 주는 거야?
네.
나는 왼손으로 밥을 먹든 오른손으로 밥을 먹든 날 바 아니고 나는 단 그 사람의 맘만 잘 봐주면 돼.
네.
안 그래요? 여러분? <laughs> 네, 여자라고? 오케이.
이분이 현재 특별한 일이 있어요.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근데 잠시만. 자, 오랜만에 왔으니까. 김성이 나는 다 이렇게 형제라고 합니다. 나 이렇게 밤을 하고 연락온 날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라 하시냐면 약어 빠졌다 소리가 나와.
야가 빠졌다고요?
나 누군지는 몰라.
네.
약어 빠졌고 자기 거 절대 손해 못 보고 아무튼 순한 이 사람이 양띠거든?
네.
근데 순한 양 아니라고 그러셔.
음,
순한 양이 아니다. 자기 실속은 다 차리는 사람이다. 소리가 나와.
네.
뭔가 한숨이 푹 나와.
한숨 푹 쉬어, 푹 쉬어.
뭔가 여기가 답답한데? 이 사람이 지금 뭔가 내가 이 사람 속 내면을 보니까 그닥 막 남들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할지는 모르겠는데 주변에서만 더 웅성거리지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걸 보여?
음, 그래요?
응. 조금 과장되게 말을 한다면, 조금 과장되게 말한다면, 말 표현을 굳이 해드린다면 눈 하나 깜짝 안 할 사람이다.
음, 무슨 일이 생겨도,
뭔가 살궁이는 되어 있다라는 믿는 데가 있는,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이 보여져.
음,
나 보여주는 게 그렇게 보여져요.
네.
그리고 뭔가 복잡하긴 한데 배짱이 남자 배짱 못지않다 그래.
오, 그런, 성격이 좀 그런 분이구나.
배짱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뭔가 걱정거리가 이만큼 있어야 되잖아.
근데 어떤 사람은 막 뭘 한 가지가 저거는 막 머리 싸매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이고 뭔가 당당해, 당당해.
음, 네.
당당하다 그래. 그리고 여기가 답답한데 좌우지간 그래.
음,
잠깐만. 올해는 이 사람 자기 올해 운의 방위를 보자면 이 사람 올해 잘해놓고도 잘했다 소리 못 들어야 되는 운이고, 그리고 답답해, 사방이 막혀서 답답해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야.
어, 네.
어? 어. 자기 맘대로 안 굴러가는 해운년.
음, 음.
올해 내 맘대로 안 되고 뭔가 남이 알지 않아야 하는 것을 알아야, 다 말하자면 까발려져야 되고 입설구설에 시달려야 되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어. 맞아?
현재, 네, 답답한 상황인데, 자,
응. 근데 눈 하나 깜짝 안 해.
앞으로 이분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언제쯤 해결이 되는지, 숨통이 트이는지.
아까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숨통이 그렇게 남들 같으면 여기 답답하긴 하지만 막 큰 걱정이 없다고.
음,
어디 한 구석 믿는 구석이 있는 걸로 보여진다고. 그리고 가만히 있지 못할 사람이야, 이 사람.
음, 맞아요.
연예인이 되던가 이 사람의 사주가. 그리고 우리네 같은 그런 사주도 있어. 그래서 좀 사주 자체가 뭐라 그래야 되나, 평탄하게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주라 그래.
그러면 이 팔자 자체가 좀 센 편이에요, 여자.
그렇게 보여져. 그치. 사주팔자가 센 거지.
오,
야, 우리네 같은 사주도 있고, 연예인의 사주가 있는 사람들 솔직히 말해서 팔자가 센 거야.
음. 아, 왜냐면은 이 외모가 굉장히 청순하게 생기셨거든요.
어.
근데 이제 신점을 막 엄청 배짱 있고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
응. 어. 어. 나는 외모가, 지금 슬쩍 보여주기는 하시는데, 내가 볼 땐 그렇게 난 이쁜 건 모르겠다.
음,
모르겠어. 내가 뭐 이런 얘기 한다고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가 느껴지는 대로 얘기하는 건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사람들이 막 이런 얼굴은 아닌데?
네.
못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근데 몇 군데 손도 대는 걸로 보여지고, 손 안 대고 살겠어?
음, 음.
연예인들이?
지난번에 봐주셨던 임창정 씨의 와이프 서하얀 씨의 사주예요.
응. 응. 에? 아, 진짜로?
보신 적 있죠, 방송에서?
그때 뭐 어디 따로 무슨 뭐 프로에서 그냥 슬쩍 지나가면서 본 것 같아.
어, 어. 네, 동상이몽에 나온 적 있어요.
응, 봤어.
음.
봤어.
이분이 결혼 전에 스튜어디스도 하셨었고, 요가 강사도 하셨었고,
응, 응. 아, 진짜? 그러니까 봐봐.
음,
화려한 직업을 갖고 살아가고 있잖아.
음,
지나간 뭐 그런 강사도 하고 뭐도 강사, 그런 끼가 다분한 사람이어야 돼, 이 사람은. 그러니까 내 몸을 내가 때워야 되는 사람이야. 때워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예체능이라도 해야 된다고 하는 게 그거거든.
음.
그래서 근데 사주가 너무 세. 그리고 그 성공의 열망, 열정이 굉장히 가득한 사람이었어.
어, 그래요?
응.
어,
그랬으니까 이 나이 먹어서 솔직히 말해서 남들이 아깝다라고 했을 거야.
그냥 이렇게 딱 나이대로만 봤을 땐 알아듣기 쉽게 그랬는데, 그러니까 야, 지금 임창정이 애가
임창정 씨의 아기는 셋이고요. 이 여자분과 결혼하셔서 난 아이는 둘이에요.
그러면 다섯 아니야? 나 이거 다섯 손가락에 꼽고 있어. 이거 지금 손가락이.
아들 다섯. 이분이 키우십니다.
세상에 대단하다.
어,
거봐, 이거 어지간한 사람이 이걸 하겠냐고. 어찌 보면 임창정 씨 와이프라고 해서 말이지만 임창정 씨는 어떻게 보면 철딱거리 없는 사람이고, 내가. 근데 하얀 씨는 대담성이 있어. 여자래도 배짱이 좋아.
음, 네.
난 그렇게 보여져.
이분은요, 일부 종사를 할 수 있는 분입니까?
원래는 일찍 결혼하면 일부 종사가 어려운 사주야.
어, 근데 일찍 했잖아요.
몇 살에 했어? 이 사람 나이 몇 살에 한 거야?
지금 2017년도에 했으니까 6년 전에 한 거니까 26에 한 거죠.
그렇게. 근데, 이 사람, 원래는 일부 종사가 사실은 어려운 사람이거든?
음,
근데 이 사람도, 예를 들어 이제 남녀간으로 봤을 땐 하나 알면 하나만 아는 성향은 있어.
음,
그래서 지금 사라지는 건 살아. 그리고, 남들한테 이렇게 나쁘게 보여지는 그런 시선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자기 관리 철저하다 그랬잖아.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이혼을 하네 마네 이런 소리는 안 나와. 그 문제 갖고는.
음, 음,
그리고 또 어찌 보면 모성애도 이제 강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다 수용을 하는 거야.
음,
어찌 보면 뭐라 그래야 되나, 좋은 말로 하면, 나쁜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좋은 말로 하면 이제 여우 자기 관리 철저하고, 근데 올해는 이 사람이 앉은 자리가 들썩들썩 해야 되고 관재가 들어와 있어.
음,
올 내년 후년까지 관재가 보여.
음,
관재가 보이고, 뭐라 그래야 되나, 몸도 마음도 아파야 되고 올해 하고 내년 후년까지 몸수 건강 조심해야 돼.
네,
그리고 예민하다.
음, 네,
예민해. 예민한 것도 있어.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모든 거를 복잡한 게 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근데 뭔가 한쪽 구석에 믿는 구석은 있어.
네.
그렇게 보여져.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